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찾아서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배려입니다. 시작합니다. 베풀 줄 모르는 사람은 타인이 베풀어주는 배려를 받을 자격이 없다. 영국 속담. 남의 흉한 일은 민망히 여기고 남의 좋은 일은 기쁘게 여기며 남이 위급할 때는 건져주고 남의 위태함을 구해주라. 명심보감. 마음을 자극하는 유일한 사랑의 영역은 진심에서 오는 배려다. 메난드로스. 남에게 절대로 우는 소리를 하지 말아야 한다. 그라시안.
덕이 높은 사람은 외롭지 않다. 반드시 그를 따르는 이웃이 있기 때문이다. 공자.
우리는 허영심에 가득한 나머지 심지어 우리가 배려하지 않는 사람의 의견까지도 배려한다. 마리 폰 에브너 에센바흐. 선한 봉사의 씨앗을 뿌려라. 감사의 기억들이 이 씨앗을 자라나게 할 것이다. 마담 드 스탈. 예의와 타인에 대한 배려는 푼돈을 투자해 목돈으로 돌려받는 것이다. 토머스 소웰. 선한 삶은 방대한 지식에 맞먹는 가치를 지닌다. 조지 허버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